안녕하십니까. 좋은 물건 있다면 전국 어딘 찾아가는 윤빛부동산 소장 박동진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총 19개의 호실로 구성이 된 다중주택 경매 물건으로 얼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수익률적으로는 다가구주택이나 상가주택보다도 한 단계 위의 물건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대전광역시 서구 갈마동에 위치한 이번 물건은 원룸이 주를 이루는 배치로 각종 관공서가 밀집한 지역의 인근에 위치하고 있기에 1인 가구에 상당한 어필이 가능한 물건으로 파악이 되며 지역 중심부에 위치한 입지와 2018년식의 괜찮은 연식을 볼 때 시세도 나쁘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외관은 물론 내부의 타일 마감까지도 깔끔한 상태로 파악이 되며 전체적인 관리 상태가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요. 또한 물건과 접한 도로의 폭도 널찍하기에 다중주택의 단점이라고 볼 수 있는 적은 주차 면적도 살짝은 해소가 될 것으로 파악이 되네요. 측면 현황은 1층 공동취사장을 비롯하여 원룸이 5가구, 2층과 3층은 구조가 동일합니다. 원룸이 6가구의 배치이고 4층은 근생 2개 호실의 현황이지만 실제 주거용으로 활용을 하고 있다는 점 미리 참고하시고요. 말씀드렸듯이 오늘 물건은 원룸이 주 배치 총 19가구의 현황이기에 임대 수익도 상당한 물건인데요. 현재 감정가 대비 3억 5천만 원이 빠진 현황으로 최저가는 8억 원, 월 수익은 770만 원이 예상이 되며 실제 신탁대출을 활용하신다면 임차 세팅 완료 후 내 돈 1억 정도면 월 이자를 제하고도 400만 원 이상의 월 수익이 나오는 물건으로 파악이 됩니다. 예상 임대 수익은 제가 뒤에 가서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이어서 물건 정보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물건 사건 번호는 2023 타경 8853, 물건 종별은 다가구 2018년식 건물이고 토지 면적은 69.88평, 건물 면적은 120.86평, 감정가는 11억 5,057만 3,080원, 최저가는 70% 8억 540만 1,000원으로 잡혀있고 입찰기일은 2024년 9월 23일로 기일이 잡혀있습니다. 토지와 건물 금액도 나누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토지 감정가는 평당 729만원, 최저가 70% 금액은 평당 510만원의 현황이고 건물 감정가는 평당 533만원, 최저가 70% 금액은 평당 373만원의 현황이네요. 그럼 바로 도면으로 내부 구조 확인해 보시죠. 먼저 오늘 물건 전면은 바로 여기라고 파악을 하시면 되겠고, 여기 앞쪽 편 주 출입구입니다. 여기 첫 번째 호실부터 여기 다섯 번째 호실까지 모두 동일한 원룸의 구조로 파악을 하시면 되겠고, 바로 여기가 공동 주방, 공동 취사장이죠. 배치가 되어 있네요. 다음은 2층 도면입니다. 오늘 물건 2층, 3층 구조가 동일하죠. 2층 도면으로 전체적인 현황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 계단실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가 방 1부터 방 6까지 모두 동일한 원룸의 구조로 파악을 하시면 되겠고요. 여기 바로 보이시는 이곳이 보일러실로 6개의 보일러가 모두 한 곳에 밀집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4층 도면입니다. 4층은 근생 용도라고 미리 말씀을 드렸죠. 여기 이종근생 사무소, 이종근생 사무소의 현황인데 구조상 딱 봐도 여기 사장실이 방이고 여기가 거실로 파악이 되죠. 그래서 4층은 1.5룸이 한 가구 배치가 되어 있고 원룸이 한 가구 배치가 되어 있네요. 이 부분 참고하셔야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전체적인 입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물건 대전광역시 서구 갈마동에 위치한 다중주택 경매 물건인데요. 말씀드렸듯이 대전의 중심이라고 볼 수 있는 대전광역시청, 교육청, 법원, 서구청, 정부 대전청사까지 밀집된 둔산동과 상당히 가까운 입지라고 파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녹색 라인이 대전 지하철 라인인데 월평역과 갈마역 도보권은 아니지만 그래도 가깝게 활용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도상 보이는 좌측 상단 카이스트 본원과 충남대학교까지도 차량 10분에서 15분이면 바로 이동이 가능하겠습니다. 다음은 오늘 물건 주변 실거래가 시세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바로 여기 위치하고 있고 여기 인근으로 해서 갈마 네거리라고 사거리 있습니다. 여기에서 바로 진입이 가능한 그런 입지에 위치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 접근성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래서 주변으로 해서 2020년 7월 달에 대지가 53평, 연면적 101평의 2020년식 건물이 매매가 11억 1천만 원가량의 실거래가 이루어졌고요. 그리고 오늘 물건 바로 여기에 있고 안쪽 편으로 해서 골목길이죠. 2024년 5월 달입니다. 대지가 60평, 연면적 120평의 2000년식 3층 건물이 매매가 6억 3,100만 원에 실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토지 시세도 한번 살펴보시면 오늘 물건과 같은 도로를 접하고 있는 토지 물건이 평당 1,073, 평당 827만 원에 2021년 11월 달에 실거래가 이루어졌고요. 그리고 오늘 물건보다 도로 폭이 좁은 골목길입니다. 한 칸 안쪽 토지가 평당 675만 원에 실거래가 이루어졌네요. 그래서 오늘 물건 토지 최저가 기준 평당 금액이 510만 원 점을 감안하면 상당히 저렴한 금액으로 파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오늘 물건 주변 중개매물 매매 시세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바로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 실거래에서 확인하셨던 2020년식 건물 신축 후 바로 거래가 되었는데 11억에 당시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그 물건이 현재 시점 매매가 15억 5천만 원에 중개매물로 등록이 되어 있네요. 다음은 월세 시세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물건 바로 옆 코너 건물인데요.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오늘 물건과 동일한 2018년식이고 아마 제 예상으로는 같이 건축이 이루어지지 않았을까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참고만 하시고요. 저희 예상입니다.
그래서 여기 원룸 물건이 보증금 500에 월 40만원으로 등록이 되어 있는데요. 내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이런 식으로 방, 그리고 이렇게 장들이 잘 짜여져 있죠. 침대 옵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전자레인지, 냉장고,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주방 공간이 오늘 물건도 좀 좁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문을 열면 바로 이렇게 신발장과 싱크대, 그리고 드럼 세탁기 옵션까지 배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여기 잘 보이진 않지만 안쪽 편으로 해서 화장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물건과 거의 동일한 사이즈이지 않을까, 동일한 옵션과 내부 인테리어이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요. 그리고 주변을 전체적으로 보시면 조금 연식들이 다 있습니다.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1997년식 현황인데 원룸입니다. 보증금 300에 월 33만원으로 등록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내부를 보시면 이 물건 그래도 연식은 오래되었지만 중간중간 리모델링을 좀 하지 않았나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 한 개만 더 보시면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보증금 200 기준 월 30만원인데 이렇게 완전 기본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원룸의 구조죠. 이런 부분 참고하시면서 바로 예상 임대 수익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물건 예상 임대 수익은 낙찰가 9억 2천만 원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이 9억 2천만 원은 저희 예상 입찰가가 아니라는 점 꼭 참고하시고요. 취득세 기타 명도 4% 잡아봤습니다. 3,700만 원, 원룸 18가구 40만 원씩 720만 원, 보증금은 300 기준이고요. 1.5룸 한 가구는 50만 원, 보증금 500 기준으로 예상을 해봤습니다. 총 보증금은 5,900만 원, 연 임대 수익은 9,240만 원, 월로 환산 시에는 770만 원가량 나오고, 낙찰가 9억 2천만 원 기준 신탁대출 85%, 7억 8,200만 원, 이자 5.2%를 적용한다면 연이자는 4,060만 원, 월로 환산 시에는 이자 338만 원가량이 나오게 되네요. 그래서 연임대 수익 9,240만 원, 이자 4,060을 제한다면 실임대 수익은 연 5,180만 원, 월로 환산 시에는 431만 원가량이 예상이 되고요. 낙찰가 플러스 비용 9억 5,700, 대출 7억 8,200을 제한 금액은 1억 7,500만 원의 금액이 나오게 되고, 실제 임차 세팅이 모두 완료된다면 보증금 5,900 회수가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실투자금은 1억 1,600만 원, 연임대 수익은 44%의 상당히 높은 임대 수익이 가능하겠고요. 그래서 제가 많은 대전 물건들을 소개해드리면서 한 번씩 언급은 드립니다. 대전 지역은 개별 호실별로 관리비 부과가 가능한 그런 시스템이기 때문에 건물주 입장에서는 추가 지출되는 비용이 일체 없습니다.
제가 있는 구미 지역이나 다른 지방 지역은 공용 전기라든지 인터넷 수도, TV 유선 비용까지 월 30만원에서 50만원 정도 지출이 되는 부분인데, 대전 지역은 이렇게 개별 호실로 부과가 되고 이런 부과되는 비용에 주택관리의 수익화 부분이 녹아 들어가기 때문에 건물주 입장에서는 월 지출 비용이 일체 없다는 점도 상당히 큰 메리트라고 파악을 하시면 되겠고요. 다만 대전 지역 같은 경우도 공실의 현황일 때는 인터넷 비용을 건물주가 납부를 해야 된다는 점, 이 부분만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임차인 현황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조사된 임차인 중에 대항력 있는 임차인은 없습니다. 거의 전세 세팅이라고 확인을 하시면 되겠고, 201호 같은 경우에는 보증금 5억으로 표기는 되어 있지만 제가 볼 때는 5억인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103호 임차인은 보증금 3천에 월 10만원 기준으로 조사가 되어 있네요. 등기부 현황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말소 기준 권리 밑으로는 인수되는 권리는 없고, 말소 기준 권리 설정일 2018년 당시 최우선 변제금액 범위는 6천만 원 이하 2천만 원까지 보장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물건 감정가 11억 5천만 원은 주변 시세와 비교를 했을 때 적정 금액의 감정가로 파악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저가 70% 금액 8억 500만 원에서 분명히 준비를 하셔야 하는 그런 물건으로 파악을 할 수가 있겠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예상 임대 수익에서 원룸 기준 40만 원 정도로 예상을 드렸지만 거기에서 조금 더 보수적으로 잡아 35만 원 정도로 예상을 하셔도 충분히 수익화가 가능한 그런 물건이기 때문에 이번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은 임차 수요라든지 월세 시세 꼼꼼하게 파악하신 후에 입찰을 준비하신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저는 여기에서 인사드리고 이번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은 윤빛부동산에 의뢰해 주시면 권리분석, 대리입찰 그리고 명도까지 한 번에 진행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